비서실장님께 좀 묻겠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실 이전 비용이라고 대통령실이 인정하는 비용은 517억 원입니까?
네, 저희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 대통령실의 이전에 따라서 뭐 좌우간 필연적으로 각 부처가 필연적으로 수행해야 될 사업들이 발생한 것은 사실이잖아요. 그거는 전체적으로 뭐 간접 비용이라고 부릅시다. 그 간접 비용은 얼마나 됩니까?
간접 비용은 저희가 한 300억, 400억, 예, 그 정도.
그 300억 목록을 제출해 보십시오. 제출해 주시겠어요?
저런 겁니다. 그 공간 리모델링 하고, 예.
그건 직접 비용 아닙니까?
아닙니다. 그거는 간접 비용.
그러면 이렇게 하죠. 자료로 정리해서 제출해 주십시오.
자료로 정리를 하나 해서, 예, 예, 예.
예산 심사해야 되니까.
이거,
그러니까 직접 비용은 얼마고 간접 비용은 얼마인데 그 간접 비용은 왜 간접 비용이라고 보는 것인지.
요거는 즉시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글쎄 간접
예. 설명까지. 왜냐하면 기재부에서 기재 저기 위원회에, 예, 보고하는 게 있습니다.
뭐 알겠습니다. 뭐 거의 기획재정위원회는 보고했는지 몰라도 운영위원회에서는 처음 하시는 말씀 아닙니까?
예, 예.
예, 정리해 주시고 왜 간접 비용이라고 분류했는지 또 왜 직접 비용이라고 분류했는지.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 외에 민주당의 의원들이 1조 795억 원 정도를 대통령실 이전 비용이라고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항목들이 쭉 있는데 그것을 왜 우리 대통령실에서는 윤석열 정부에서는 대통령실 이전 비용이라고 볼 수 없는지를 사유를 정리해서 제출해 주세요.
예. 인정 안 하는지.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대통령실 이전 비용 등이 내년도 정부 예산안에는 어떻게 편성되어 있는지
예.
제출해 주십시오.
예.
그렇게 해 주시겠습니까?
예.
예산안 심사 소위원회가 16일 날 열립니다. 그 전까지 주셔야 심사가 가능하겠지요?
예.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 주십시오.